딴지는 가세연인가? 야, 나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제도 했지만 지금 <laughs> 야, 지금 딴지에서 정청래를 지켜라. 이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거 혹시 PD님 보여줄 수 있어요? 야, 지금 심각한가 봐.
아니, 우리가 이찍들 욕을 하잖아요.
정청래를 지켜라. 네.
이찍들. 이찍들 욕하는 거 우리가 뭐 신경이나 씁니까? 걔네 뭐 원래 그런 애들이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딴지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하는 일이 세 가지예요.
어떤 거?
정청래 연임, 정청래를 지켜라.
이재명 연임이 아니고?
아, 정청래, 얘네는 이재명 연임 없어. 정청래를 지켜라.
아,
정청래를 연임을 시켜야 된다. 이 운동 하나 하고 최민희를 지켜라.
네. 최민희?
<laughs>
아, 최민희 뭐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아, 최민희 과방위원 절대 저기 하면 안 되고 끝까지 가시고 더 큰 일 하셔야 되고 최민희를 지켜야 된다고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정성호를 <laughs> 지켜라. 이 세 가지가 딴지 애들이 지금 핵심 사업이에요.
네.
핵심 사업.
야, 그게 가능해요?
와, 이러고 있다니까 지금.
에휴, 지금
아니, 이게 건전한 비판이 민주사회를 발전을 시키는 거예요.
네.
근데 건전한 잘못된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게 건전한 비판 아닙니까? 팩트를 가지고. 그러면 정청래가 지금 당대표로서 3개월 동안 이 부분 잘했고 못했고 이거 쭉 해도 잘한 건 없어. <laughs> 잘한 게 하나도 없어. 뭘 내가 진짜 어디 내놓기 민망할 정도로 잘한 게 없어요. 잘못하고 있는 거 지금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잖아. 떨어지는 이유 분석해서 뭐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잘못을 왜 2030이 등이 돌리고 이런 거 쭉 해서 잘못된 거 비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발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비판을 해야. 에? 근데 딴지 애들이 하는 건 오로지 지켜라. 오로지 정청래를 지키는 길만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죠? 어? 정청래를 연임을 시키는 것만이 뭐 지상과제고 최민희를 지키는 것만이 지상과제라고 이야기하는, 누굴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이게 민주당에 도움이 됩니까? 정청래 같은 자가 지금 이렇게 저기 객관적으로 보자고 우리 털레반들. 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정청래가 이렇게 지금 지지율을 망가뜨리고 대통령 발목을 잡고 있는데 이런 사람 연임시켜서 어쩌자는 거야? 누굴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하자는 거야? 어? 최민희 지금 뻔뻔하게 이렇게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지지율 폭망시키는데 지금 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최민희를 지켜서 얻어지는 게 뭡니까? 왜, 무엇을 위해서? 최민희 개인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민주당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재명 정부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최민희를 지키고 정청래를 지켜야 되는 겁니까? 와,
털보를 위해서.
오로지 지금 이거 얘네들 지키는 이유는 뭐예요? 이건 친털들이잖아. 친털들. 김어준 지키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예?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내용이 지금 심각하네. 그 얘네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지금 읽어보니까 얘네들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당대표 사이를 누군가가 이간질한다라고 지금 그렇게 네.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 생각은 야, 정청래가 최민희가 잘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과 그 사이에서 나 같은 사람들이 이간질을 해서 사이를 벌려놓으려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
네.
작전, 어준이가 맨날 얘기하는 작전 세력 <laughs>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털레반들 다시 한번 물어볼게. 털레반들 지금 잘하는 거야? 잘하고 있는 거야? 아무 저기 정청래가 하지 않은 일, 최민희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내가 지금 비판을 하는 겁니까 우리가? 아니잖아. 본인들이 지금 저지른 일에 대해서 지금 그 비판을 하는 거잖아. 그럼 본인들 털레반들은 정청래하고 최민희한테 가서 야, 이렇게 비판이 나오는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좀 잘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어디 감히 또 김어준 말에 의해서 나 같은 사람을 또 작전 세력으로 몰고 갑니까?
아, 자, 어쨌든 걔네들은 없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지금 어떤 분이 누구한테 정청래를 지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도 궁금한데요. 그 얘네들이 지금 어떤 워딩을 쓰고 있냐면 이 대통령은 잘하고 있는데 정청래 당대표는 마치 이 대통령의 생각을 무시하거나 의중과 상관없이 본인의 정치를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한다라는 댓글이 많이 보이네요. 자, 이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우리 쪽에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정부와 당이 화합하면 추진력 있게 가야 한다는 입장에서 노파심일 수 있지만 왠지 두 분의 사이를 <laughs> 이간질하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생각이 지울 수가 없네요. 그러면서 이게 지금 이간질을 누군가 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청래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면 그게 무조건 이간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방향으로 여론 작업을 하는 세력이 있다. 그 외부라기보단 내부의 인력을 조직적으로 활용하는 게 보이고 정봉주 때도 그랬고 정청래도 똑같은 패턴으로 온오프라인을 조직으로 돌리고 있다는 게 보이더군요. 맞습니다. 이간질 세력. 정치 모르는 개쪼짜들 어둠의 손과 역들. <laughs> 자, 이런 것들이 완전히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생각이 다른 게 아니라 얘네들이 현실 부정을 해요.
네.
어떤 식으로 현실을 부정하냐면 강훈식 비서실장이 나와서 대놓고 이거 불편하다 이렇게 하지 마라. 어? 정청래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은 야, 이건 지금 정청래가 잘못하고 있고 대통령 뜻에 반하고 있다라고 그냥 다 받아들여야 되잖아. 그게 사실이니까. 근데 뭐라고 하냐면 아, 대통령 생각이 아니라 저거 강훈식이 중간에서 <laughs> 멋대로 <laughs> 저러고 있는 거다라고 지금 쟤네는 판단을 해. 진짜로. 그래서 강훈식은 수박이다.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분명히 강훈식이 이거는 대통령의 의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도 아니라고 부정을 해버려요. 얘네들은. 그러면서 정청래는 아무 문제 없다. 그리고 대통령도 정청래 사이에 아무 문제 없는데 중간에서 누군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또 여기 얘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면 그들이 민주당 보좌진으로 들어왔어요. 최종 목적은 특검 흔들기입니다. 특히 김건희 특검 주가 세력과 관련이 있어요. <laughs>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야, 이거 김건희 주가 세력과 관련이 있다고 하면 어저께 이재일 변호사 그 녹취록 들으셨어요? 야, 그거나 그런 거지. 그다음 박찬대 의원님 보고 왜 이걸 방치하냐고 얘기하고 <laughs> 정청래 건들지 마라. 권리당원이 연임시킬 거다. 야, 나는 이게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정청래가 잘못해서 대통령실이 화가 난 거지 우리가 정청래를 이간질 시켰습니까? <laughs> 누가 정청래한테 그런 일을 시켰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거라니까.
여기 딴지 애들은 잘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당신들이 지금 누군가가 정청래와 이재명 대통령을 이간질 시킨다라고 보면 그러면 어제 있었던 일을 한번 봅시다. 갑자기 정청래가 이재명 대통령 그 재판 금지법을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난리가 났죠. 그거 시킨 게 누굽니까?
정청래.
아니죠. 그거 시킨 사람이 누구냐고요. 털보잖아요. 네, 그거를 해야 정청래한테 시킨 사람이 누구냐고.
정청래한테 시킨 사람.
털보야. 그것 때문에 털보 때문에 정청래가 그걸 했잖아. 근데 그걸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 사이가 나빠졌죠. 그러면 누가 잘못한 거야? 그러면 털보가 <laughs> 잘못한 거 아니냐고. 그걸 왜 우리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 야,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대통령님 제가 정청래가 잘못했으니까 가서 혼내주세요. 우리가 이런다고 하실 뿐이야? 진짜 화가 난 거예요. 왜 이거를 모르지? 진짜 정치의 정자도 모르나 봐.
아니, 그러니까 딴지 애들은 진짜 딴 나라당 사는 애들이에요. 국짐 보는 것 같다니까. 국짐 애들보다 더 심각해요.
진짜로.
아니 진짜 국짐 애들 이거 여러분 진짜 딴지 글들 한번 보세요. 이거 말도 못합니다.
야, 이거 진짜 미쳤네.
최민희도 아무 잘못이 없대.
응.
아무 잘못이 없는데 뭐 장인수도 그랬잖아. 최민희가 뭐 잘못했냐.
그러니까.
<laughs> 관행인데. 진짜 장인수처럼 생각한다니까. 그러니까 장인수 같은 애들이 왜 갑자기 최민희를 실드를 치겠어요. 딴지 애들한테 나한테 힘 좀 실어줘라. 나는 니네 편이니까. 나처럼 이렇게 욕먹을 거 각오하고 난 최민희를 이렇게 내가 실드를 치니까 나를 좀 도와줘라. 나 응원을 해줘라. 이런 의미에서 장인수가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에? 그런 거예요. 근데 진짜로 딴지 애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최민희는 아무 잘못이 없어. 아, 이게 관행이었는데 뭐가 잘못했냐고. 아, 이찍이나 욕하라고. 아, 저기 국짐이나 욕하라고. 이런 소리 한다니까. 와.
야, AI한테도 물어봐도 AI는 최민희가 잘못했대잖아. AI한테도 물어봐도 대답하는 걸 왜 니네는 모르냐. 그러니까 니네가 AI보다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코코님이 오이를 많이 보내주셨는데 오이 잘 받았습니다. 오이 코코님은 아니 다른 분이 보내주셨나? 코코님은 그거 보내주셨고 또 우리 우루사님이 오이를 보내주셨다.
생강청.
오이 잘 받았습니다. 오이 너무 많이. 혹시 오이 장사하세요? 오이 혹시 농장 하시면 저희한테 얘기해가지고 오이 밭대기로 한번 다 팔아봅시다.
농사. 농사.
예, 우리 그런 거 되게 잘해요.
<laughs>
자, 어쨌든 최민희를 지켜라, 정청래를 지켜라, 문재인을 지켜라. 야, 이거는
참 지킬 사람도 많아. <laughs> 뭐 딴지 애들은 다 보디가드야? 뭐 이렇게 많이 지켜?
이재명 대통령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얘기는 안 나와. 그냥 오로지 정성호, 강훈식, 뭐 우상호, 봉욱 이런 사람 때려잡기 바쁘지. 아, 뭐 지킨다는 건 없습니다. 지키는 건 자기네 쪽만. 예.
네. 이게 그래서 나는 이들의 생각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진짜 이거는 누구요?
아, 저기 호랑이 같은 애 들어오잖아. 장인수 기자님 의견에 찬성이요. <laughs> 저런 애들이 털레반인가, 호랑이 같은 애들이. 야, 호랑이도 안 물어봤다, 니는 진짜.
무섭다.
나도 한때 아마존의 전사, 빽빽한 밀림의 숲 아마존 그립다. 굵디 굵은 대나무 숲 울창함이 그립다. 다시 올 수 없는 나의 옛날이여. 효과 만점 모죽차 탈모 해방 모죽차, 약해지는 모발 없어지는 모발이 걱정이라면 먹지 말고 뿌리세요. 효과 만점 모죽차 탈모 해방 모죽차, 먹지 말고 뿌리세요. 효과 만점 모죽차, 먹지 말고 뿌리세요. 효과 만점 모죽차 탈모 해방 모죽차, 먹지 말고 뿌리세요. 효과 만점 모죽차.